부모님께 안녕하세요. 저는 가영이에요. 엄마, 아빠, 어버이날 축하드려요. 이렇게 영상편지를 찍는다니 너무 쑥스럽네요. 저를 낳아주시고 키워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이제 6학년이니 부모님께서 시키지 않으셔도 알아서 똑똑하는 제가 될게요. 때로는 짜증을 내도 그것을 이겨내고 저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모님께서 저랑 오빠를 학원에 보내려고 열심히 일하시는 모습을 보면 참 슬프네요. 일하시다가 손 다치신 아빠, 엄마의 모습을 보고 말로는 표현을 못하지만 걱정스러웠어요. 앞으로는 부모님 말씀을 잘 들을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